역행자 파트 일 출판 웅진지식하우스, 저자 자청, 기획 윤문경, 리딩 노서우. 구십오 퍼센트의 인간은 타고난 운명 그대로 살아간다. 사람들은 이들을 순리자라고 부른다. 오 퍼센트의 인간은 본성을 거스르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 능력으로 인생의 자유를 얻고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의 꼭두각시에서 벗어난 자, 사람들은 이들을 역행자라 부른다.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이라는 예리한 검으로 인간을 가둔 세 개의 울타리를 잘라낸다. 그때 우리가 마주하는 자유는 바로 돈, 시간, 정신으로부터의 자유이다. 인간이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된 것이다. 나는 쇼펜하우어를 정말 좋아하지만 인생은 고통이라는 그의 말은 틀렸다고 생각한다. 인생은 끝내주는 놀이터이다. 프로로그. 삼십 대 초반 일하지 않아도 월 일억씩 버는 자동 수익이 완성되다. 인생에도 공약집이 있다면 삼천만 원이 익명으로 입금되었습니다. 지난달에는 일면식도 없는 청년 세 명이 각각 천만 원씩 나에게 고맙다며 돈을 보냈다. 내 블로그 글을 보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며 감사함을 표현했다. 시작하자마자 돈 이야기라니. 하지만 돈은 인간에게 필수적인 요소다. 바로 인생으로부터의 자유를 위해서이다. 나는 평범한 사람이 고단한 인생으로부터 완벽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론화하고 싶다. 그리고 이제 말할 수 있다. 평범한 사람이라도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을 알면 돈, 시간, 정신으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학창시절 공부, 돈, 외모의 벽을 가로막혀 누구를 질투해본 적도 없을 정도로 열등감과 패배의식 속에 살아왔던 자영업자 청년, 줄여서 자청. 우연한 계기에 접한 책에서 읽은 내용대로 실천해 보았더니 나에게 관심조차 없고 오히려 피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고민 상담까지 하게 된다.
게임에서의 공략집처럼 인생에서의 공략집을 발견한 기분이었다. 인생은 영원히 바뀌지 않는 판이 아니라 계속 레벨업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이었다. 나는 인생의 공략집이라고 생각한 이 특별한 방법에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 책엔 내가 겪은 십 년의 시행착오를 삼 년으로 줄일 수 있는 모든 치트키가 담겨 있다. 타임머신이 있다면 십 년 전의 나에게 이 책을 꼭 전해주고 싶을 정도다. 내가 이것들 중 일부라도 알았더라면 그렇게까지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멀리 돌아가지 않았을 텐데, 훨씬 더 빨리 자유를 찾을 수 있었을 텐데 싶다. 뭐 어쩔 수 없다. 나 대신 당신이라도 이 책을 읽고 지름길을 밟길 바란다. 행복해지길 바란다. 그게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다. 내가 이 책의 수익금 전부를 기부하는 이유도 별다른 게 없다. 전액 기부하는 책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책을 읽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길 기대할 뿐이다. 역행자 칠 단계 모델, 부자가 되는 법이 담긴 책, 자기개발책, 부동산 책, 아무리 읽어도 변화가 없는 이유는 간단하다. 단계를 차례대로 밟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축구선수를 잘 하기 위해선 경기에서만 열심히 할 게 아니라 기본적인 근력을 갖추고 기본기를 훈련해야 한다. 운동 동호회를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레슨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실력은 천지 차이다. 대부분 인생은 인생의 기본기를 훈련하지 않는 채 본능대로만 살아간다. 인생 게임에 무작정 참여해 유전자와 무의식의 명령대로만 살아간다. 그 결과 평범한 인생, 속박받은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순리자로 살다가 죽게 된다. 그렇다면 역행자 칠 단계 모델이란 대체 무엇인가? 처음이라 낯설 수 있지만 훑어보고 지나가면 된다. 곧 친숙해질 것이다. 인간이 경제적, 시간적, 정신적 자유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 책은 본성과 유전자의 명령대로만 살아서 라고 답한다. 인간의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상위 오십 퍼센트로 태어난 이는 일평생 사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를 언저리를 오가며 살아간다.
하지만 그 사람은 이를 모른 채 자의식으로 합리화를 하며 언젠가는 인생의 주인공이 될 거야 라는 희망을 갖고 살아간다. 닭 농장의 닭을 보자. 이 닭의 운명은 사실 정해져 있다. 닭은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고 그 안에 있는 닭과 교류하다가 결국 늙어 죽거나 인간에게 잡혀 먹힌다. 닭은 스스로 자유로운 운명이라 여겼을 것이다. 인간도 자아 덕분에 스스로 자유의지가 있다고 착각한다. 인간과 동물을 구별하는 특징은 자아의 유무다. 사실 동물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삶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지만 자아는 끝없이 속삭인다. 넌 자유의지가 있어. 세상의 주인공은 너야. 이 때문에 인간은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에 의해 조종되는 꼭두각시임에도 스스로 특별하다고 착각한다. 그리고 우리 유전자의 명령은 선사시대에 최적화되어 있을 뿐 현대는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역행자의 칠 단계는 아래와 같다. 일 단계 자의식 해체, 이 단계 정체성 만들기, 삼 단계 유전자 오작동 극복, 사 단계 뇌 자동화, 오 단계 역행자의 지식, 육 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칠 단계 역행자의 쳇바퀴. 책을 일 년에 백 권씩 읽지만 정체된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실패도 없다. 실패를 해야만 자신의 수준을 가늠하고 약점을 파악하면서 똑똑해진다. 실행하지 않으면 자기 세계관에 빠져서 자의식만 커진다. 결국 방어 기제 때문에 어리석은 결정만 하고 그 어떤 성취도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일을 하면서 실패하지 않는다면 난이도 조절에 실패할 것이다. 실패하지 않는다면 쉬운 일만 하면서 정체된 인생을 살게 된다. 정체되더라도 행복하다면 다행이지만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행복해지기는 어렵다. 나는 세상에는 분명히 공약집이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당신은 그저 순리대로만 움직이면 된다. 이 책을 통해 수천억 자산가가 되는 법을 알려줄 수 없겠지만 자유를 얻는 법에 대한 힌트는 전달할 자신이 있다. 자, 놀면서 자유를 얻을 준비가 되었나? 시작해 보자.
챕터 일. 나는 어떻게 경제적 자유에 이르게 되었나? 인생을 바꾸려고 할 때 나는 할 수 없어 같은 생각만 들 때 이런 무의식을 넘어서기 위해선 어떤 전략을 써야 할까? 당신과 같은 상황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는 사람들의 스토리를 오십 개쯤 들으면 된다. 인간은 거울 뉴런을 가진 덕분에 남의 스토리를 가지면 거기에 자신의 투영하게 된다. 스토리를 통해 희노애락을 같이 느끼고 그 드라마틱한 얘기에 몰입한다. 마치 판타지 만화를 본 아이들이 주인공의 모션을 따라하고 대사를 외치는 것과 같은 이치다. 명진아, 넌 머리가 돈이냐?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열심히 공부해도 점수가 나지 않았고 짝사랑하던 여자에게 가장 혐오스러운 남자로 뽑히기까지 했던 학창시절을 보냈다. 공부 못하고 못생기기만 한 게 아니라 돈도 없다. 안산에서 가장 안 좋은 동네에서 오래된 빌라에서 겨울이면 추위에 떨면서 살았다. 세상이 너무도 불합리한 것 같았다. 공부, 외모, 돈, 그 어떤 것도 나에게 넘어설 수 없는 벽처럼 느껴졌다. 나는 도대체 왜 평범하지 못할까? 챕터 이. 자의식 해체. 저 유명 사업가는 금수저였을 거야. 엥? 흙수저라고? 그럼 사기쳐서 올라온 거네? 내가 만난 남자들은 하나같이 쓰레기던데 남자는 믿을 게 못 돼. 책 없이 부자 된 사람도 많던데 난 그냥 책 안 읽을래. 유튜브도 있는데 굳이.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은 모두 투기꾼임. 정직하게 따박따박 벌어야지. 인서울대학 스카이 아니면 의미 없지. 서울대에 나온 애들도 무식한 경우가 많더라. 댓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내용이다. 단연컨대 이렇게 말하는 사람 중에 인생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한다. 자의식 해체는 역행자 칠 단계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기도 하다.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어떤 좋은 정보를 얻더라도 난 못해. 이건 꿍꿍이가 있는 거야. 이건 내가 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헛소리야. 라고 합리화하고 받아들이지 못해. 결국 성장 가능성이 완전히 차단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완전한 자유를 얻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당신의 방어 기제는 내가 전달하려는 정보를 모두 물리칠 것이다. 자의식을 해체하지 않는 이상 그 어떤 발전도 없다. 대다수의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일정 나이부터 남 탓, 남 탓만 하며 영원히 발전하지 못하는 이유다. 지수는 천재 과학자가 만들어내는 인간형 로봇이다. 외모는 진짜 인간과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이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어 자아를 성찰하기도 하고 고난과 역경을 풀어내기도 하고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낀다. 지수는 당연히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라고 여기고 자신이 인간이라고 믿는다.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고야 만다. 자기와 똑같이 생긴 수많은 로봇과 로봇 개발자들의 컴퓨터를 보게 된 것이다. 컴퓨터에는 이런 플랜이 쓰여 있었다. 일. 모든 로봇은 진영을 갖도록 설계한다. 이. 모든 로봇은 문제를 만나면 고통을 느끼고 문제를 해결하면 기쁨을 느끼도록 설계한다. 삼. 이런 기억들이 쌓여서 점차 자아를 갖도록 설계한다. 지수는 설계 플랜을 보고 큰 충격을 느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마음이 진정되기 시작한다. 그래, 나는 거기에 누워있던 다른 로봇들과는 달라. 나는 창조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잖아. 나는 경험을 바탕으로 계속 진화하는 인격체라고. 그러니 나는 특별한 존재야. 그러나 지수가 보지 못했던 하나의 다른 플랜이 더 있었다. 사. 만약 로봇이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되는 경우 난 더 특별해 라고 느끼도록 설계한다. 자아가 붕괴되지 않도록. 인간도 지수와 다름없다. 유전자가 정해놓은 본성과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 동시에 위기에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보호하도록 자아의식도 탑재한다. 이러한 초기 조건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다. 신은 사람에게 수많은 일생일대의 기회를 주지만 자의식의 방해로 모든 기회를 날려버린다. 난 돈이 없어도 행복해 라고 끊임없이 자위하지만 항상 어떻게 돈을 벌지 걱정하고 자신을 고용한 윗사람이 능력에 맞는 월급을 주지 않는다고 욕하며 밥을 사 먹을 때마다 가격표를 보면서 걱정한다. 인정해라. 그래야 그 다음부터 발전이 일어난다.
챕터 이. 자의식 해체. 자의식이 인간을 망치는 이유. 애초 인간에게 자의식이라는 게 왜 있을까? 자의식인 여러 감정과 지식을 엮어서 잘 반응하며 살아남도록 만들어진 진화의 산물이다. 단순한 생물들에겐 자의식이 없다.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할까? 수많은 연구가 수많은 답을 내놓았다. 방향은 비슷하다. 우리의 뇌는 우리의 몸과 마찬가지로 가급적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급한 문제에는 오래 생각할 필요 없이 바로 반응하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문제에는 대충대충 둘러대면서. 뇌는 가급적 적은 에너지로 많은 일을 처리한다. 너도 따지지 않고 너무 따지지 않고 대강대강 문제 없을 정도로만 나와 남을 적당히 속이며 오늘도 대충 수습하는 가성비 최고의 운영체제 덕분에 인류는 이렇게 살아남았다. 그 과정에서 우리 안에는 거대한 자아가 남았다. 아주 거대한. 방금 아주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하자. 예를 들어 일 년간 모았던 주식을 엉겹결에 손절매한 상황이다. 이제 내는 내 자아가 너무 엉망이 되지 않도록 답도 없는 이 문제로 자살에, 자살에 이르지 않도록 온갖 이유를 가져다 대며 행동을 합리화한다. 괜찮아. 곧 큰 하락장이 올 거야. 남의 현금으로, 남은 현금으로 더 급등할 종목을 찾아보자. 하지만 호가창을 빨갛게 가로지르며 오르는 그래프를 보니 이 정도 자기 합리화로는 인지부조화가 해결되지 않는다. 희생양을 찾기로 한다. 이게 다 아까 종목 토론방에서 헛소문을 퍼뜨리던 그놈 때문이야. 허위사실 게시물을 캡처해서 금감원에 신고할까? 이런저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는 사이에 쓰리던 속이 어느 정도 가라앉고 호르몬 수치와 혈압도 차차 정상으로 돌아온다. 자의식은 상처를 일시적으로 봉합하는 좋은 심리 기제이지만 인생 전체의 관점에서는 자유를 박탈하고 망쳐버리는 원흉이기도 하다. 예를 들어 앞선 주식 사례에서처럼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저질렀을 때 해야 할 합리적인 생각은 무엇일까? 남 탓, 국가 탓, 운 탓만 할 게 아니라 자신의 어리석음과 감정적인 태도를 먼저 인정해야 한다.
스스로 열등감을 인정함으로써 자의식을 해체하고 지금부터 어떻게 문제를 보완할지 고민하면 된다. 최근에 나보다 잘난 성과를 낸 사람은 영상으로 접하거나 만난 적이 있는가? 혹시 기분이 불편해지거나 상대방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떠올랐던 적이 있는가? 자의식을 방어하느라 그런 기분이 들었던 건 아닐까 되돌아보자. 자의식을 해체했다면 오히려 그 불편한 감정을 누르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며 배워보려 했을 것이다. 실제로 만난 사람이라면 상대방에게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질문을 던졌을지 모른다. 스스로 성찰해 보자. 챕터 이. 내게 소중한 사람들. 꽤 많은 불행과 가난이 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난다. 자의식은 인간을 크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기도 하면서 인생을 불행과 가난으로 떨어뜨리는 주범이다. 주위를 둘러보자. 어린 시절 무척 똑똑해 좋은 대학을 갔더라도 책을 수백 권 읽었더라도 이상할 정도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대부분 자의식에 갇혀 답답할 정도로 고집을 부리는 경우다. 그들은 타고난 재능을 더 키우지 못하고 퇴화해버리곤 한다. 주변에서 뭐라고들 할 때마다 대답할 변명거리도 늘 준비되어 있다. 부모가, 시대가, 적성이, 취향이, 건강이 맞지 않아서 그렇다고 한다. 모두가 아는 진짜 원인을 본인은 한사코 외면하고 만다. 자의식 해체의 세 가지 단계. 일 단계 탐색. 종종 누군가의 발언이나 존재에 불편감을 느낀다면 그 원인이 자의식 때문은 아닌가 알아보는 것이다. 이 탐색의 효과는 놀랍다. 나의 비대한 자아와 일정한 거리를 두게 된다. 질투하고 화내고 의심하는 유치한 내 모습을 가만히 지켜볼 수 있게 된다. 그러면 내 상처, 잘못 투사된 공격성, 삐뚤어진 생각이 어느 정도 보인다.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 이 단계 인정. 왜 사람들을 보면 기분이 나쁘지? 내가 질투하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질투는 오히려 내 학습을 방해하니까 내 감정을 인정하고 일단 상대방이 어떤 포인트에서 인기가 있는지 흡수해야겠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이유 없이 빈정상하는 건 의식하지 못할 뿐 무의식이 발동한 것일 수 있다.
자의식 해체는 이 단계로 넘어가지 않기 위한 노력이다. 부풀어 오르는 자의식에서 떨어져 나와서 객관적인 시각을 확보할 수 있다. 삼 단계 전환. 탐색과 인정으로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인정한 후에 그 다음은 긍정적 사고로 전환해야 한다. 이 자의식 삼 단계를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탐색. 자신의 기분 변화 등을 잘 관찰하고 이 기분이 어디에서 오는지 확인한다. 인정. 기분 변화의 이유를 객관적으로 잘 살펴보고 현재 자신의 처지와 비교해서 인정할 것은 순순히 인정한다. 전환. 인정을 통해 열등감을 해소하고 이걸 변화의 계기로 삼기 위한 액션 플랜을 만든다. 자의식 해체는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학습력을 크게 향상시키고 의사결정을 높여준다. 내가 자의식 해체를 제일 먼저 얘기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이게 안 되면 내가 앞으로 말하는 어떤 것도 실현할 수 없기 때문이다. 마음의 방어벽을 치고 있는데 내 말이 곧 들릴 리가 없다. 팔짱 끼고 비웃음을 준비하는 사람에게 무슨 말이 먹히겠는가. 그러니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위해선 경계면을 말랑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 자의식이 강해져 있는 상태라면 더욱 그렇다. 인생을 허비하는 특별한 방법. 자신의 현실을 희생해서 역할극으로 도피하지 말자. 도파민을 자극하는 여러 행위들, 도박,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틱톡 등 부질없는 것에 대한 중독과 탐닉은 너무 흔하고 종목도 다양해서 자칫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하기 쉽다. 하지만 명심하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돈보다 중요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당신의 시간을 갉아먹는다. 뭔가 이루는 것 같지만 사실은 머릿속의 보상 회로를 계속 눌러대는 짓이며 스스로를 파블로프의 개로 만드는 한심한 행동이다. 의지를 갖고 운명을 거스르는 인간다운 삶이 아니라 동물의 본능에 충실한 순리자의 삶 그 자체다. 스스로 왜 이런 것에 빠져 있는지 냉정하게 생각해보라. 그들의 시간이 의미 없음을 솔직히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깨달음에 감사하자. 자의식을 깨고 나오는 것이야말로 역행자로 가기 위한 첫걸음이다. 이번 챕터를 넘기기 위해 딱 십 분만 책을 듣고 산책을 나가는 건 어떨까? 반드시 휴대전화를 두고 나가야만 한다.
나는 어떤 발언에 과민 반응을 하고 기분 나빠할까? 이 행동이 과잉 자의식에서 나온 건 아니었을까? 자의식 상처를 막기 위한 행동은 아니었을까? 그러면서 이러한 질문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자. 그러면 좋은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다. 지금까지 신화북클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순자 그린 다이아님의 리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